베구석 카페 챌린지라는
이거 아니?
<laughs> 아니네.
너 빨리 모르니? 망했어.
이건 아니다. 내 코일은 18.5야.
아니야? 나 지금 덥거든?
네, 안녕하세요. 꼰티고입니다. 제가 오늘은 신규 컨텐츠로 베구석 카페 챌린지라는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네, 저희 집 홈카페인 이제 베구석 카페에서 제한 시간 30분 동안 이제 음료 4잔을 만드는 그런 챌린지 같은 컨텐츠예요. 챌린지 도전을 해주실 게스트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에서 조그만한 홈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도 함께 오늘.
네, 저는 같이 온 남자친구입니다.
<laughs>
<laughs>
바로 챌린지 하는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헨님이 브루잉을 해주시면 되고요.
<laughs>
<laughs> 그 남자친구분이 이제 에스프레소랑 음료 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각각 두 잔씩 만들어 주시는 걸로 장비 사용하는 방법은 전혀 설명을 드리지 않은 상태예요.
네.
그래서 원두 선택부터 이제 편안하게 음료를 만들어 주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에스프레소 먼저 해주세요.
근데 너도 여기서 해야지. 시간 30분밖에 없잖아.
아, 그런 거예요? 동시에 하는 거예요?
네. 그래, 동시에.
<laughs>
아니, 이거 근데 물을 어디서
여기, 옆에.
이거 누르는 거야?
아니, 옆에 돌리는 거였는데?
아, 그니까. 이거 아니, 이거 같은데?
<laughs>
이거 뭔가 스팀 치는 거 같지 않아, 이거는?
아, 이게 스팀 치는 거야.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어디에 버튼? <laughs>
<laughs>
이거네. 이게 물 뽑는 거네.
아, 그리고 제가 압력 조절하는 건가 보다.
아, 그거네. 오케이, 일단 이거.
어려운데, 이거?
이거 일단 이해됐음.
<laughs> 20g 하려고 했는데, 20.9g으로. <laughs>
1g인데? 나는 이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하세요? 또 봐야 돼. 초가 맞춰져 있구나. 4점 몇 초.
이걸 하고, 이거 이렇게 막 어떻게 매달던데, 어디에?
나와. 매다는 거 맞아?
막 매달아서, 매달려 있던데, 그거 큰 거 보면은.
이거잖아.
그래, 그거, 이거다.
이렇게.
<laughs> 되게 빠르다.
탁탁 쳐야지. 그래, 알지?
그니까.
많이 봤잖아.
이렇게, 이거다.
그지.
멈추는 거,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다.
나 알아, 나 알아.
너무 알아. 너 빨리 모르니?
아니네. <laughs>
너나 잘하세요.
이해했다. 아, 요거지? 인스타에서 봤다고.
<laughs> 아, 원두를 갈기 전에 이거 먼저 했어야 됐는데. 얘도 접어서 쓰는 건가?
물을 좀 빼주고.
오. <laughs>
망했어, 망했어.
이건 아니다. <laughs>
이러면 이제 너무 원두가 굵으니까 너무 원두가.
음소거 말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면
그러니까 말 좀 해. 저는 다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굵기 조절을 하시려는 거죠.
네. 이게 뭔지 모르겠다는데.
이거 시간, 얘도 시간 나와야 되는데, 저울?
이거 껐다 키면 되지.
스타트 시킬 줄을 몰라.
전원 눌렀어 이걸? 됐다.
됐다. 그냥 넣으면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 요거네. 숫자가 여기 있네. 이걸 어떻게 돌려야 되지?
문이. 오, 분쇄도 엄청 가늘어졌네.
자, 저 다시 갑니다. 이거지?
채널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아, 너무 빠른데요?
안 빠른가?
제가 한번 에스프레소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에스프레소를 한번 해볼게요.
그런 게 어딨어. 룰이 있는데.
<laughs> 저 이미 한 잔 완성했습니다.
선수 교체하는 건가요? <laughs>
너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지 지금. 나 됐어, 난 다 됐어.
16분 정도 시간 남았습니다.
아, 모르겠어.
다 넣는다고?
다시 빼면 되지. 네, 나와, 너가. 일로 나가서 해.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자랑해.
<laughs>
나 지금 바쁘니까.
손이 작다, 이렇게 하기에는.
얘는 색이 다르네. 확실히 다르네. 오케이.
그리고 두 분의 계획은 남자친구분이 calibration을 하고 있었으니 남자친구분이 calibration을 끝내고 나머지 세 잔을 빨리 만들겠다.
그래. 그쵸. 완성하고. 맞아요.
네.
아,
아니, 여기서 만약에 안 되면 혜인이가 해. 그러면 혜인이한테 넘길게.
그래, 그래.
혜인이가 캘리 해.
커피 한 잔 해.
나 지금 더우니까 좀 기다려봐.
<laughs> 뚜껑도 안 닫았어?
뚜껑이 잘 안 닫혀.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나도 닫고 싶지, 당연히. 나 지금 덥거든?
지금 12분 남았고요.
그냥 하자.
브루잉 한 잔 완성됐습니다.
충분해, 충분해. 12분 충분해, 혜인아. 긴장하지 마.
<laughs>
살짝 좀 더 굵어야겠는데? 축수가 너무 빨라.
아, 얇아야지, 그러면은.
40. 그러니까.
제가 해보겠습니다.
거의 잡힌 것 같아요.
그래, 거의 잡혔다니까? 해봐, 해봐. 안 알려줘, 나도.
아, 이거는 팀플 아닙니까?
뭐? 아니, 지금 팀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지금 덥거든?
이게 손잡이잖아. 아니야? 이거 손잡이 아니야?
아, 일단 돌려봐.
그리고 이거 팀플입니다.
아우, 아, 팀플. 내가 알려줄게. 미안해.
<laughs>
얘 이렇게 돌리라고.
아, 이게 되게 힘이...
빡세, 얘가. 어마어마. 이 정도 돌리면 내가 충분할 것 같아. 해봐. 근데
아니야. 저는 그냥 이대로 21.3g 해보겠습니다.
시간 없음.
자, 선수 교체한 에스프레소가 나옵니다. <laughs>
아, 느리다.
내가 원두 너무 많이 넣었다 했지?
망했어요. <laughs> 해보세요, 남자친구.
갑자기 나로 바꾼다고?
네.
나와, 나와.
지금 6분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헐.
금방 만들어. 아메리카노 금방 만들잖아.
아니, 라떼는
이번에 좀 굵네.
얇다고? <laughs> 20g 했는데 안 나와?
아, 안 나오네, 아예. 망했어. 오늘 안에 3잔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니, 나와봐요, 나와봐.
<laughs> 또 교체한다고? 아니, 이거 이제 굵게 해야 돼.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 상태로 해서 하면 되지.
그 원두 양을 줄여.
그치.
18g으로 해.
19.5g.
아, 너무 많아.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아. 지금 20g인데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것 좀 씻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오케이. 이것도 해야 돼.
18.5g 갑니다.
18.5g? 아, 18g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내 코일은 18.5야.
맞아?
응.
이것만 하면은 물이랑 우유는 금방 하잖아. 그치?
<laughs>
혠바리스타 실력 보여줘야지.
과연 두두.
한 5초 정도는 떨어져야 되는데.
18.5g dosing을 했습니다. 분쇄도 변경은 없이
안 되네.
봐봐, 내가 말했잖아.
빨리 빨리 교체 교체.
한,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다시 지금 분쇄도를 조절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왜? 더 가늘게 한다고?
아니, 아니. 이 0.9.
아, 고기? 그 정도?
어.
알았어. 해.
1분 5초 남았습니다.
이거 버려야 되잖아.
에? 1분 5초야?
네.
에스프레소라도 성공하자, 씨. 1분 5초 남았다는데? 우리 망한 것 같아. 원두를 내가 처음부터 양 많은 걸로 했었어야 되는데 양 적은 걸로 하다 보니까 쉽지 않다.
시간이 없어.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나 이제 센팅 해놨어, 그냥 추출하면 돼.
네, 아무거나.
아!
헐. 나 커피 만들었는데.
S.
네, 30분은 종료됐지만 마지막 이제 calibration 해주신 에스프레소를,
아, 쉽지 않네.
아, 내가 처음부터 SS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이게 다 처음 쓰는 거니까 내가 아예 그라인더도 내가 안 써봤다고. 아, 나 미토스 그라인더였으면 나 좀 잘할 수 있었는데. 나 미토스 쓰니까. 오.
좀 잘 나온다.
이렇게 마지막 에스프레소는 그래도 가장 괜찮은 에스프레소
잘 나오네.
커피 다운. <laughs> 멈춰, 멈춰.
나오는 것 같아요.
몇 그램을 뽑는 거야? <laughs>
일단 베구석 카페 챌린지 <laughs> 첫 번째 도전은 실패.
이것만 만들었어요.
네, <laughs> 지금 성공한 브루잉 커피를 한 잔 하고 계십니다.
<laughs>
어떻게 성공한 커피 맛이 있나요?
좀 밍밍하네요.
<laughs>
녹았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laughs>
어렵네요. 아,
사실 이제 저는 두 분이서 calibration 하실 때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면, 사실 에스프레소 기준을 정해진 적이 없거든요.
맞아.
그냥 <laughs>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우리가 이제
근데 이제 아무래도 햇님도 그렇고 이제 남자친구분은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완벽한 이제 커피를 하고 싶은 그런 욕심 때문에.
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요.
<laughs> 어떠셨어요?
그쵸.
해보시니까.
전 재밌었어요. 뭔가 아예 안 써본 걸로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려고 하니까.
여기 봐주셔야 <laughs> 다시.
아! 뭐 다시 질문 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어떠셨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일단 시간 좀 짧게 느껴지고 30분이 진짜 좀 뻥 보태면 3분? <laughs> 정도로 좀 너무 오버긴 한데 처음 쓰는 걸로 다 이렇게 해보니까 내가 아예 모르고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도 분쇄 조절하는 것도 잘 모르고 하다 보니까 금방 시간이 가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에스프레소를 조금 이제 이쁘고 맛있게 잘 뽑아보려고 계속 캘리 맞추다 보니까 시간이 더 금방 간 것 같아요. 그거 아니었으면 그래도 좀 뭔가 빠르게 해서 음료는 금방 만들었을 것 같은데 에스프레소를 계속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현직 지금 바리스타로 근무하고 계시잖아요.
네.
만약에 고객님이 음료 4잔을 시켰는데 30분 동안 지금 잘 안 나왔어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혹시 벌어질까?
일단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그냥 조금 상상하기 힘들긴 한데 말이 일단 안 돼요. 일단. <laughs> 그래도 이거를 이제 영업하기 전에 어차피 세팅을 해놓으니까 <laughs> 영업 중에는 30분은 좀 오버한 것 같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거는.
결론적으로는 햇님만 한 잔을 성공했거든요. 혹시 햇님이 해주신 커피 드셔보시니까 어떤가요?
맞아요. 생각보다 지금 살짝 녹아서 그렇긴 한데 지금 살짝 저는 밍밍하다고 느끼긴 했거든요.
많이 녹았죠.
냉정하게.
한 20분 지났으니까.
냉정하게. 그냥 뭐 무난했던 것 같아요.
대략.
아, 네. <laughs> 여자친구가 내려주신 건데 맛있다가 아닌가, 밍밍하다.
아, 조금 녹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햇님은 어떠셨어요?
제가 만약에 에쏘를 먼저 했으면은 성공하지 않았을까. <laughs> 우선은 일단은 여기에 한꺼번에 원두를 다 넣은 게 에러였고요.
<laughs> 네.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아무래도 그 남자친구분은 현장에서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호퍼에 원두를 채우고 바로 포터필터에 원두를 계량하는데 많이 익숙해 있으시고, 햇님은 가정에서 이제 홈카페를 운영하시다 보니까 이제 dosing컵을 사용해서 이제 single dosing 하는 거가 익숙하시고, 저는 그 현장을 되게 잘 본 것 같아요.
맞아. 아, 역시 계속 스타일이 변경되니까.
선수가 교체될 때마다 <laughs> 네. 근데 뭐가 옳고 그르다는 없거든요. 그래서 홈카페 유저와 현직 바리스타가
<laughs>
<laughs> 제가 카페에서 일할 때는 원두 세팅을 아예 안 배웠었어요.
그래도 내가 안 배웠었지만 남자친구보다 먼저 했으면 성공했을 것이다.
그렇죠.
오케이, 확인.
<laughs> 이 도전은 계속될 거거든요.
아,
그래서 추후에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만한 말씀이 있으실까요?
생각보다 여기가 조금 좁으니까 살도 좀 빼. <laughs> 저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제가. 그래도 진짜 재밌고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